자, 무리함수의 그래프와 그 역함수하고의 교점을 A, B라 하자. 근데 먼저 얘는 구할 수 있죠. 한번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까요? 자, 제 시점 얼마예요? 3,3이죠. 근데 역함수니까 yx를 그리고 싶었는데 여기 3,3이 이렇게 있대. 3,3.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이거 yx야. 어떻게 했다? 이런 식으로 왔다 그 말이야. 되니? 그렇다는 얘기는 3,3하고 여기가 하나 더 있대. 그럼 걔를 뭐라고 했대? AB를 하지, AB. A는 3,3. B를 구할 건데, 근데 B를 구할 필요 없어, 솔직히 말해서. 오케이? 되니? 그 다음에 봐봐. 역함수의 그래프가 있대. 역함수가 있대. 되니? 얘가 바로 F 역함수 X. 구할 필요 없어. FX고. 되나? 자, 근데 문제가 있대 뭐냐. 자, 얘가 어떠한 직선이 있는데 조용히 잘 봐야 된다. 직선이 기울기가 이렇게 마이너스짜리가 있대. 되니? 근데 잘 봐야 된다. 얘하고 fx하고의 교점. 얘를 뭐라 해서 C라 그랬고 얘를 뭐라 해서 D라 한 거야. 정확히 읽었어야 돼. 그때 얘 넓이가 최대는 요 좌표 구하래. 근데 이거 못 구한다고. 얘 구할래. 얘 구해서 yx 대치시킬래. 오케이? C를 구할게, C를. 잠깐 봐봐. 야, 이거 C 어디 있을 때, 어차피 A, B는 고정된 거 아니야? 어디 있을 때가 넓이가 최대겠니? 가운데 확실해? 너 그래프 잘 그려? 물론 가운데의 가능성이 커. 맞아? 맞아. 근데 정확히 얘기하면 뭐겠니? 기울기가 1일 때야. 근데 우리가 이 폭이기 때문에 맞아. 이거 구했다고 한다면 됐니? 가운데 가능성이 크지. 하지만 정확히 얘기하면 뭐야? 얘 기울기가 1일 때. 여기가 바로 C라고. 뭔 말인지 알겠니? 오케이? 한번 해보자. 뭔지 모르겠지만 진짜. 됐어요? 가운데 아니야. 가운데 아니라고. 그래서 오답이 나오는 거라고. 해볼게. 자, 이 노란 색깔이야. 기울기 얼마짜리? 1짜리. 그러니까 저 노란 색깔을 이렇게 쓸게. Y는 기울기 1짜리니까 X 더하기, 아이고, 쏘리. 아, 누가 또 썼나 보다. 씨.
아이고, x 더하기 m으로 하자. M 없지? 됐나요? 그럼 얘하고 뭐하고? 얘하고 접할 때입니다. 자, 루트 2x 빼기 6 더하기 3은 x 플러스 m. 루트 2x 빼기 6은 x 플러스 m 빼기 3. 됐니? 제곱합시다. 그럼 얼마야? 2x 빼기 6은 x제곱 플러스 2m 빼기 3 x 플러스 m 빼기 3의 제곱 되겠지. 맞아? 정리할게 이제. 넘길게. 넘겨주면 x제곱 더하기 원래 2m 빼기 6인데 빼기 넘어가니까 빼기 8x 될 거고 암산할게요. 그냥 m제곱 빼기 6m에다가 9 있고 넘기니까 15입니다. 그럼 접하는 거니까 판별식 4분의 d는 b-제곱 m 빼기 4의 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6m 빼기 15가 0 될 때게 접하는 거니까. 그럼 정리하면 m제곱 빼기 8m 더하기 16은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럼 까지니까 2m은 얼마? 1. 안 맞나? 아니구나. 2m은 1 맞아요? m값 얼마? 2분의 1이니? 맞아? 자, 봐봐. 이제 이거 어디 집어넣어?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가. 맞아? 그럼 정리하면 뭐야? 정리하면 여기는 x제곱 집어넣으니까 얼마야? 마이너스 7x 점점점이지. 얼마겠니? 2분의 7이겠죠? 맞나요? 이건 제곱되는 거니까 지금 당연히. 그러니까 여기가 2분의 7, 자, 여기 m이 2분의 7이거든요. 2분의 7. 2분의 7분은 얼마란 얘기야? 2분의 7, 그러니까 2분의 7, 얼마냐? X가 2분의 7일 때니까. 아, 미안해. m이 2분의 1이었네. 미안해. m이 2분의 1이었으니까 2분의 7 집어넣으면 2분의 7 더하기 2분의 1가 얼마? 4. 되니? 얘가 2분의 7, 4란 말이야.
됐어요? 아마 교점 가면 이거 5,5죠. 5,5죠. 그러니까 이 딱 가운데지만 y 값이 딱 가운데일 거란 얘기지. 됐어? 아니 그러면 봐봐. D는 얼마야? D는 그러니까 D는 반대편이니까 4,2분의 7 돼서 얼마야? 됐니? 4,2분의 7이 D일 것이고 A 빼기 B입니다. 얼마예요? 2분의 1이 정답. 다 몇 번입니까? 5번이 정답이겠죠. 이게 가운데 느낌 드는데 X 가운데가 아니라 뭐야? Y 가운데라는 얘기인 거야. 오케이? Y 값에. 됐어. 근데 그래프를 정교하게 못 그리기 때문에 그건 장담이 없다는 얘기지. 됐어?